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영원한 메모리즈 회장 류혜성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첫 메모리즈 자체 컨텐츠를 할 건데 무려 요리 컨텐츠입니다. 자, 요리를 하기 위해서 두 셰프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 메모리즈 총무를 맡고 있고 자취 삼 년차를 하고 있는 강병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메모리즈에서 일 학년 때부터 이제 영혼을 팔고 있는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덮밥입니다.
음.
두 분 다 평소에 덮밥을 자주 해, 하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하진 않고 좋아만
먹는 걸 좋아한다.
좋아.
저는 섞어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누렁이밥.
헤이!
혹시 약간 스포일러가 가능하실까요?
제 덮밥은 만두를 이용해서 찍고 튀길 겁니다.
저는 제육덮밥 같이 고기가 들어가는 덮밥이, 한국인은 김치 좋아하니까 좀 김치 넣어가지고.
음, 한마디로 날먹.
알먹이라뇨. 한
전혀 창의력이 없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재료를 살펴볼 건데, 청양 고기만두와 물엿이죠.
고추장까지.
집에 불고기 남는 불고기 많아가지고 김치랑 이제 고추.
불고기, 종갓집 김치와 청, 그 청양고추인가요?
아유, 풋고추.
아, 풋고추.
마지막에 이제 또 이제 후랑크까지.
프랑크까지. 벌써 이해가 안 되거든요.
재료비 얼마 들었어?
나? 아니 구천 원.
말이 안 되는 거지. 보자.
아시죠?
그럴까요? 봅시다.
어, 왜 기계를 못 만지시죠?
아, 집에 이런 거.
이거를 누르고 숫자를 누르면 켜져요.
오, 야, 세상 좋아졌다 진짜.
만두를 해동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만두 피가 너무 얼면 또 나중에 기름에 튀길 때 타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세요.
벌써 기대가 됩니다.
네. 아, 근데 언젠간 끓을 거야. 아, 내가 고기를 잘못 까고 왔나? 이거 아닌가?
고기를
와,
어, 칼질, 칼질을 드디어 시작하는 셰프가 등장했습니다.
와,
이건 칼질을 할 것도 없는데요 지금?
이렇게 만두 속을 퍼내는군요.
네네.
드디어 거기가 좀 풀렸어요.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오늘 덮밥이란 주제 듣고 어떤 생각을 하시죠?
솔직히 비하인드로 하면은 첫 주제가 샐러드였을 때 좀 많이 당황했어요.
네.
풀떼기를 먹고 뭔 힘이 날까 하면서.
샐러드는 스톡홀름 샐러드 계명대점을 이용하시면 메모리즈 부원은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기 다 됐다.
좋아.
사장님 보고 계시죠? 사랑합니다.
야, 다 됐다, 다 됐다.
어? 어? 자, 풀렸어.
다 됐어, 다 됐다.
풀렸어.
된다니까 형님. 아, 김치 어떻게 먹더라?
형님.
아.
어?
그냥
어, 그냥 하면 되지, 맞지? 컨셉, 컨셉. 아,
김치 어떻게 먹어?
이랬는데 맛있으면 반전이긴 한데, 어, 김치 냄새가 상당히 좋은데 그냥 시중에서 사신 김치인가요?
그렇죠. 아, 김치를 가져올 거라 생각을 했으면 집에 맛있는 김치 가져왔을 텐데.
왜, 왜 안 가져오셨죠?
네, 깜빡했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왜 또 인덕션에 헤매시는데 둘 다.
늙어서 그래.
예?
몇 살이시죠 혹시?
쉿, 나이는 비밀이야. <laughs>
자, 인덕션은
아!
오! 아마 볶음밥 됐네요.
이러면 다 볶은 것 같은데.
어, 승준 씨는 김치 볶을 때 약간 기름 같은 거 안 쓰시는 편인가요?
김치 자체에 이제 기름이 있어가지고
잠시만, 잠깐만, 김치에, 잠깐만, 김치에 기름이 있다고?
이승준 어로 김치에는 기름이 나온다.
김, 김치에 기름이 있다.
발효식품이라 가지고 기름이 좀 나온단 말이에요.
<laughs> 김치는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기름이 나온다. 오늘부터 김치에는 기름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병민 씨는 밥을 언제 넣으실 계획이죠?
밥은 제게 다 튀겨지, 튀겨지고 나면은 그때 할 생각입니다.
어, 어, 비주얼이 꽤 괜찮거든요. 어, 할 거예요?
만두 안에 다시 똑을 넣어줘야 돼요. 요 안에.
어, 약간 진짜 만두처럼.
와, 그 안에 와.
와.
와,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나는.
아, 그냥 밥 위에 이걸 올리는 건가요? 이것도요?
그쵸, 덮밥이 그게 그거잖아요.
아니, 밥이라도 좀 예쁘게 해봐요.
아, 그래야겠다.
<laughs> 밥만 먹고 플레이팅을 안 하시나요?
야, 왜 시...
아, 예.
밥을 올리면 끝이 아니라 덮밥 완성을 하셔야죠.
그쵸, 그쵸.
지금 본인 요리 덜 해놓고 쉬고 있었어.
아, 진짜로?
어, 봐봐, 이제 올리잖아. <laughs> 이제 올리잖아. 이게 끝인가요, 혹시?
아니요, 지금 밥 다 되면 밥 두 개 해가지고 한꺼번에 올려.
음.
아, 하나 지금 하는 중인가요?
네, 하나씩 하는 게 안전해가지고.
아, 근데 주제가 덮밥이잖아요.
네.
얘네는 그냥 만두 아닌가요? 데코레이션용인가요?
만두 덮밥이죠. 이제 텐동 스타일 일본 덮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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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말 그대로 밥 위에 올려, 올려 먹는.
네, 맞습니다. 야, 승준아, 이 내가 쓸려갖고 그걸 네가 썼냐? <laughs>
아, 야.
아, 이제 상대방의 요리 재료를 스틸하는 모습까지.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못.
이게 진정한 경쟁이죠.
괜찮아, 괜찮아.
드디어 최초로 요리가 끝나시는 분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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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게 뭐지? 이게 언, 어딜 봐서 M이죠? 이거 아디다스 아닌가요?
됐다, 와.
와, 요리가 어떻게 완성이 됐어요.
어.
완성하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와, 요리 어렵네, 진짜. 와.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았다. 살짝이다.
어, 음식을 그럼 보여주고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제대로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분명 이거 이거 훈련하다가 봉지 비닐밥에 싸서 먹었던 것처럼, 그리고 이게
아.
아, 비빔밥.
플레이팅이 M자라고 하시는데 이게 제가 영어 공부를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한 거 맞죠?
아, 군대 때 멧돼지랑 같이 먹었던 짬밥 같은데 아, 맛을 한번 기대해봐야죠 뭐.
어, 근데 일단 상당히 맛있어 보이는데 지금 밥을 한 입 뺏어 먹고 싶거든요. 아. 음.
맛있어?
대박. 확실히 뭔가 다르네요. 누구랑 다르게.
하고 덮밥에는 밥이 잘 나와야 되니까.
오, 오.
와, 나 배워, 배웠다, 이거.
어, 밥, 파슬리 디테일까지 또 요리가 완성이 됐군요.
이제 요리가 다 됐고요. 드디어 이제 시식단 분들을 모셨는데 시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먹기 전에 질문 있습니다. 이 김치랑 제육이랑 반반 나눠져 있거든요. 혹시 이게 먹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까?
양념 덜 냈으면 김치랑 먹어도 되고 그냥 고기랑 먹으셔도 돼요. 이렇게 알아서 먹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맛이 어떠신가요?
뭔가 내 신김치를 쓰셨는데
신김치를 썼는데
덜 볶은 느낌이
덜 볶...
덜 익었는데?
참 더 보이고
재료가 굉장히 최상의 재료이기 때문에 맛은 굉장히 있는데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한 것 같습니다.
음. 아.
서로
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이 최상의 재료들을 어떻게 이따구로 섞어서 이딴 맛을 만들 수 있냐. 가비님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덜 익었어요.
네, 직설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덜 익었다. 자, 그럼 일단은 이 음식의 요리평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이제 병민의 음식 먹어볼 건데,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어? 지금 표정이 다 웃음을 되찾았어요.
이게 먹는 즐거움 아닐까요? 고추장이랑 또 이제 물엿이랑 쯔유를 이제 넣어서 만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세세의 그 소스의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요리죠.
아까 먹기 전에는 우울했는데 지금 이거 먹으니까 너무 아 너무 행복해가지고.
행복하신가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확실히 요리는 정성을 들인 만큼 맛이 나옵니다.
정성을 들일 만큼 맛있다. 저희 정성을 안 들인 요리사. <laughs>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아, 제가 요리를 좀 공부를 많이 했어야 되는데.
자, 아무튼 시식평이 끝났는데 결과 투표를 뭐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하지만 그래도 해야겠죠.
하지마, 하지마.
자, 그러면 이제 이승준 셰프의 요리가 맛있다 손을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강병민 셰프의 요리가 맛있다 손을 들어주세요. 만장일치로 강병민 셰프의 요리가 더 맛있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렇게 요리가 마무리되는데요. 혹시 우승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뭐 요리하기 전에는 좀 일말의 존경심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저 뭐야? 아, 아니야.
자, 사실 자, 오늘 우승을 하셨기 때문에 엄청난 상품이 있는데요. 바로 왕관입니다. 제가 왕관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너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앵글 나와주세요. 이제 클로징 멘트 해야 돼요. 자, 지금까지 이제 메모리즈 이천이십오 년 첫 메모리즈 자체 컨텐츠가 마무리됐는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준비해서 올 테니까 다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 어, 저걸 어떻게 처리할지 저희 녹화를 끝내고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